네, 안녕하세요. 조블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초보자 육성만큼이나 혹은 그 이상으로 궁금해하시는 내용 중 하나로 과금과 무자본 그 사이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시는데 그와 관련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모든 RPG 게임이 비슷하겠지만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과금적인 요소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실시간 방송 중에서도 정말 많이 들었던 질문입니다. 제가 방송을 하면서 가장 많이 하는 말 중에 하나지만 RPG 게임에서 과금이란 시간을 돈을 주고 사는 것이라는 생각에는 변함이 없음을 미리 알려드리고요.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것, 결론적으로 무자본이 가능한가 그리고 불가능한가 이 주제가 맹점이라고 생각됩니다. 말씀드리자면 우선은 가능은 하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물론 그 길이 평평한 아스팔트 길이라고는 안 했습니다. 가시밭길이 될 수도 있고요. 매우 힘든 길일 거예요. 과금을 투자하신 분들에 비해서. 이전에 설명드렸던 초보자 가이드 영상에서 펫, 그리고 펫 자동줍기, 화려한 아바타 정도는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렸는데 정말 이것조차 구매하기 아깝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약 5만원 돈인데 방금 말한 세 가지 캐시 아이템조차 구매할 의사가 없더라면 다른 유저와 같은 시간 대비 많은 손해를 보시리라고 생각이 되네요. 예를 들면 63빌딩을 올라간다 치면 완전히 무자본은 1층부터 63층까지 걸어서 올라간다고 하면 약 5만원 정도부터 시작을 하시면 그래도 10층 정도까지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그 다음에 올라간다고 보시면 이해하기 편하실 겁니다.
이 뭔 개소리야!
같은 시간 대비 효율을 위해서는 최소한 위에 세 가지 아이템, 캐시 아이템 정도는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무자본 육성의 기본은 세 가지 캐시 아이템을 구매했다는 가정하에 시작을 할게요. 영상을 촬영하는 2018년 8월 15일에는 육성 이벤트를 진행하는 중이기 때문에 5만원이 아니라 캐시 5천원 정도만 지르시면 플레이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지만 이벤트 기간 외에 육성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평상시 기준으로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무자본은 기간제 아이템과 펫, 화려한 아바타를 착용했다는 전제 조건이고, 비교 대상은 SS와 봉엘 최소 스펙인 이각, 무무, 콩콤, 사연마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무자본 캐릭터의 금액은 약 한화로 5만원 정도의 캐시, 자본 캐릭터의 경우는 이각 비용 약 10개와 200개의 4개의 연마값, 그리고 작 엔키라 100개 정도로 계산을 하고 추정 약 300개 정도의 자본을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괴값은 뭐 크게 변동은 없지만 지금 영상을 찍는 기준으로 약 45만원 돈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300개가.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 포인트, 만레벨, 즉 300레벨까지 육성하는 데는 무자본이나 자본이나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육성 관련해서는 이야기하지 않고 바로 컨텐츠로 넘어가겠습니다. 레벨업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5만원 정도 캐시만 지르시면 만레벨까지 키우시는데 아이템 걱정 없이 플레이하실 수 있으니까 이 점 꼭 숙지해 주시고요. 무자본 캐릭터의 경우 돌 수 있는 컨텐츠는 대략적으로 시오카나임, 데린세이르, 새벽의 탑, 신전 1호 여보, 이공간, 봉인된 궁전 일반 또는 어려움. 어려움은 2차 각성 이후에 파티를 맺을 수 있어요. 티르칼라그 C랭크, 클럽 섬멸전, 비오의 경우 프라바 방어전 1인과 근원의 힘까지 가능합니다. 어밴던 로드는 5단계는 아무래도 무자본이 돌기에는 조금 힘들다고 생각돼서 제외를 했고요. 앞으로 설명하는 무자본 캐릭터 관련해서는 비오는 타 캐릭터에 비해서 프라바 전초기지 난이도가 낮게 나오므로 제외하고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자본 캐릭터, 즉 2차 각성 무무콩콤 작 엔키라 정도의 세팅으로 돌 수 있는 컨텐츠는 시오카나임, 데린세이르, 새벽의 탑, 신전 1호 여보, 이공간, 봉인된 궁전, 지옥, 티르칼라그 SS랭크, 프라바 방어전 1인, 근원의 힘, 클럽 섬멸전, 어밴던 로드 5단계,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삼각 후에는 신전 헬까지 추가를 할 수 있어요. 티르칼라그 C랭크에서 SS랭크로 봉인된 궁전, 1호에서 헬모드로, 어밴던 로드 5단계에서 총 3가지의 변화 또는 추가가 있죠. 컨텐츠 면에서 무자본과 자본은. 그렇다면 이게 얼마나 차이가 나는가? 컨텐츠에서 얻을 수 있는 보상 차이는 엔키라 코인 3배, 혈석 10개, 연마와 보급 연마 드랍 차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밴던 로드 수익 정도로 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뭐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게 아니지 않나 라고 생각하시기 쉬워요. 직접 돌아보지 않고 정보만 얻는 입장에서는 조금 쉽게 보일 수 있는데, 하지만 최소 한 달 기준으로 바라본다면 꽤 격차가 많이 벌어지게 돼요. 그러면 이제 차이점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자, 차이점. 첫 번째, 컨텐츠 속도. 컨텐츠 속도에서 차이가 많이 나게 돼요. 이 점은 무자본을 선택했다면 감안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은 됩니다만, 클럽원과 팀원을 잘 만난다면 많이 커버가 되는 부분이고요. 다만 본인이 초보자 시절에 도움을 받았다면 나중에 성장 후에 로고요? 잠시만요. 성장 후에 다른 초보자분들에게 받은 만큼 보답하는 미덕을 꼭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엔키라 코인. 엔키라 코인이 3배 정도 차이가 나요. 한 달 기준으로 무자본은 약 3개, 그리고 자본은 무자본 3개, 자본은 9개 정도로 코인값을 벌 수가 있어요. 무자본의 경우는 30일을 돌아야지 300개가 모이지만, 자본의 경우는 30일을 돌면 900개를 모을 수 있어요. 때문에 코인에서도 차이가 벌어지고요. 세 번째로는 봉궁, 혈석 10개 차이, 어려움 기준이에요. 어려움 도시는 분들 기준으로 봉엘과 비교하면 10개 정도 차이가 나요. 그러면 한 달 기준으로 약 2개 정도 차이가 나게 되죠. 똑같이 돈다는 가정하에. 자, 네 번째, 어밴던 로드. 사실 어밴던 로드가 가장 큰 차이를 보여줄 것이라고 예상돼요. 일주일에 총 50바퀴를 돌며 10판당 하급만 먹었다는 가정하에 약 1800만 시드 정도의 이익을 얻습니다. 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밴던 로드는 하급뿐만 아니라 중급, 상급, 최상급, 마정석이 드랍이 돼요. 자, 중급 같은 경우는 500만 시드, 상급은 5천만 시드, 최상급은 5억 시드, 이렇게 보상을 얻게 되는데, 어밴던 로드는 레어 확률 옵션을 적용받지 않으니까 5단계를 돌 수만 있다면 누구나 같은 확률을 적용받기 때문에 사실상 테일즈 컨텐츠 중에서 가장 고정적인 수익을 잘 뽑아내는 컨텐츠라고 보시면 돼요.
자, 다섯 번째, 연마류와 레어를 먹을 수 있는 확률, 레어 확률. 자, 이 확률에서도 차이가 나게 돼요. 봉엘의 경우는 일반과 다르게 봉엘은 연마류를 줍니다. 연마류. 반면에 봉어, 봉일은 보급 연마류를 줘요. 플러스 레어 확률도 조금 더 높겠죠. 봉엘 같은 경우 일반과 어려움에 비교해서. 자, 다음은 티르칼라그. 티르칼라그 C랭크의 경우 레어 확률이 레어 2%예요. 반면 SS 랭크는 15%입니다. SS 랭크는 15%고요. 대표적으로 떨어지는 레어는 초월어빌, 엔키라 손목, 이각재료, 삼각재료, 마지막으로 무기연마, 콤보연마, 방어연마 이렇게 세 가지의 연마류 아이템입니다. 때문에 SS 랭크 돌면서 운만 조금 따라준다면 연마류도 혹시라도 먹을 수 있으니까, 못 돌면 아예 못 먹는데 돌면 먹을 확률이라도 있겠죠. 자, 여섯 번째, 기간제 아이템이 있어요. 기간제 아이템 여섯 번째. 뭐야 이거 왜 자동으로 바뀌죠? 6 6이라고 6 친구야. 자, 기간제 아이템 30일. 기간제 아이템이 끝나게 되면 결국 아이템 세팅을 다시 맞춰야 해요. 여기서 잠시만요. 자, 여기서 2차 각성 10개, 노작헬블 약 25개, 5세트, 엔키라는 5세트 50개 이상 하죠. 즉 기간제 아이템이 있는 기한 내에 최소 35개 이상을 세팅을 하셔야 돼요. 여기서 진입 퀘스트 보상으로 대린세이르 5천만 시드, 시오칸 보상 5천만 시드 플러스 호칸의 왕실 인크립트, 마지막으로 신전 약 1억 정도 받기 때문에 총 5개 정도는 퀘스트로 보상을 받을 수 있어요. 5개 정도는 퀘스트로 보상을 받을 수 있고요. 그러면 이제 30개를 30일 동안 보셔야 돼요. 30개를 30일 동안 벌으셔야 되는데 열심히만 하시면 이 정도 30개 정도는 버실 수 있을 거예요. 다만 좀 하루라도 컨텐츠를 빼먹으면 조금 힘들다는 거.
자, 무자본하고 자본은 대략 이 정도의 차이를 보여줘요. 나는 이 정도 차이는 충분히 극복할 수 있다, 그런 자신감이 있으시다면 무자본으로 키우시는 것도 뭐 추천드립니다. 아, 추천은 안 드리고요. 정정. <laughs> 키우시면 돼요. 추천은 드리지 않습니다. 자, RPG 게임은 어디까지나 본인 만족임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본인이 하루에 2시간에서 3시간 이상 플레이가 가능하다 하시면 개인적으로 2차 각성 무무콩콤의 자본 투자 정도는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같은 시간 대비 효율성 차이가 초보자분들이 생각하시기보다 조금 그 갭차가 많이 나요. 이거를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자, 해당 그림을 좀 참고해 주세요. 자, 계단을 하나 만들게요. 자, 이렇게. 자, 무자본 컨텐츠, 앞서 말했던 무자본 컨텐츠가 여기가 1이라고 생각하면 이각 무무콩콩부터는 2단계의 컨텐츠를 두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3단계, 4단계 정도 되겠죠. 여기 3단계 같은 경우는 255층 정도, 255층에서 쟁탈전까지, 쟁탈. 글씨가 좀 못생겨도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쟁탈. 3단계 같은 경우는 쟁탈전. 4단계는 이제 새로 만들어질 카타콤? 카타콤 정도? 카타콤 플러스 쟁탈전. 쟁탈 스펙 컷은 딱히 없지만 그래도 스펙이 높으면 높을수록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자, 쟁탈전 이렇게 될 거예요. 3단계, 4단계가. 2단계 때는 쟁탈전이 조금 힘들고, 자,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지금 여기가 무자본이에요. 무자본, 무자본, 무자본. 그리고 2단계가 약 300개, 2단계가 약 300개, 300개 자본. 자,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앞서 말한 무자본 컨텐츠가 1단계고, 그 다음에 이각 무무콩콩부터 2단계 컨텐츠라고 보시고, 무자본에서 이각 무무콩콩으로 넘어가는 데는 이렇게 넘어가는 데는 최소 2에서 3개월 정도는 꾸준히 하셔야 될 거예요. 2에서 3개월 정도 못해도 그래야지 이각 무무콩콩 근처라도 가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물론 레어 운에 따라서 예외는 존재하니까 더 오래 걸릴 수도 있고 더 빨리 걸릴 수도 있고 그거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컨텐츠가 뭐 레어를 똑같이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연마류를 한 달 동안에 뭐 2개를 드시는 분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이거는 좀 차이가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 싶고요. 그렇지만 보통은 2에서 3개월 이상 걸릴 거예요. 2에서 3개월 이상. 자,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각 무무콩콩을 하시게 되면 2단계로 진입을 하실 거예요. 무자본 분들이 2단계로, 여기 보이는 2단계로 진입을 하시게 되겠죠. 그러면 같은 날짜에 시작했다고 하면 무자본 분들이 2단계로, 무자본 분들이 이렇게 2단계로 가게 돼요. 2단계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 그 2에서 3개월 시간 동안 이분들은 놀고 있나요? 아니죠. 이분들은 좀 더 좋은 컨텐츠에서 더 많은 돈을 버실 거예요. 그러면 3단계 그리고 4단계까지 바라보실 수 있어요. 그 시간 동안. 그 시간 동안 3단계에서 4단계 정도. 그렇다면 무자본분들이 과금을 하신 분들이 투자한 시간만큼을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 같은 위치에서 게임을 하기 위해서는 최소 2배에서 많게는 3배에서 4배의 시간이 투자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예를 들면 최종 컨텐츠 아이템을 3단계 정도 아이템을 100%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100%. 3단계를 100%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3단계를. 그러면 무자본분들은 약 4개월 정도 걸렸다고 생각을 해요. 4개월. 자, 이건 예시예요. 4개월이라는 시간을 통해서 100%의 세팅을 맞추셨다 생각을 하시면, 여기서 자본을 투자하신 분들은, 이 자본을 투자하신 분들은 100% 세팅을 2개월 내에 맞출 거예요. 2개월. 1개월에서 2개월 내로 맞추시면 여기서 차이가 나는 2개월 동안에 200%에서 최대 맥시멈까지 도달을 할 수 있어요. 도달을 맥시멈까지. 그렇다면 초과되는 100%부터 max 퍼센트까지는 마진이 남게 되죠. 이렇게 마진이 남게 될 거예요. 드랍되는 아이템이 최대 1000개 정도까지 하기 때문에 레어운만 좋다면 뭐 10배 이상의 이득도 보실 수 있어요. 다시 말해서 무자본분들이 시간 대비 효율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무자본들이 투자하는 시간 대비 자본을 투자하면 2배 이상의 시간으로 스펙업이 가능하고, 그리고 그 남는 시간 동안 무자본분들이 스펙업을 하는 시간 동안에 돈을 벌어서 원금을 회수할 수가 있어요. 자본을 투자하시면. 시간 효율이 안 좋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잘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 제가 하나의 예시를 또 들어드릴게요. 하나의 예시를. 자, 어디까지나 차이가 있다는 거 꼭 알아주세요. 차이가 있다는 거. 자, 여기 그림이 보이시나요? 네. 이해가 되지 않으신다면 우리가 자주 먹는 김치에 비유를 해드릴게요. 김치에. 자, 여기 왼편에 보시면 배추와 배추김치 재료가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배추김치가 있죠. 배추김치. 자, 여기가 무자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계신 분들이 무자본이에요. 무자본. 무자본. 그리고 김치분들이 자본이에요. 자본. 여기가 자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무자본 분들은 배추, 고춧가루, 파 등등의 재료를 직접 구해서 또 직접 담그시는 작업을 해야지 김치를 드실 수 있어요. 근데 자본분들은 바로 그냥 배추김치를 구매하셔서 바로 드시면 됩니다.
이 뭔 개소리야!
이게 이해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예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결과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무자본 육성은 충분히 가능은 하다는 점. 하지만 어디까지나 과금을 투자한 분들보다는 더 노력하시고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된다는 점 숙지를 해주시고요. 해당 영상은 어디까지나 참고 영상이며 주관적인 생각이 들어간 영상입니다. 레어 행운 차이에 따라서 시간이 단축되거나 늘어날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앞으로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버튼 안 눌러주셨다면 화면에 보이는 구독 버튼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